안녕하세요. 시니어 유튜버 중파 엄기표입니다. 오늘은 고추를 수확을 했어요. 수확을 해가지고 지금 저희 집에는 그 자동 세척기가 없어요. 없고 사람이 손, 손수, 손으로, 손, 손으로 세척을 하는데 오늘은 그 세척 과정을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. 고추는 이게 꼭지까지 잘 따가지고 뭐야 <clears throat> 일 차 씻고 이 차까지 씻어가지고 맑은 물 나올 때까지 세척을 합니다. 세척을 해가지고 잠시 물을 말린 뒤에 기계에서 물을 잠-, 잠시 말려 가지고 어, 건조 과정을 거치는데, 이 우리가 그 고추를 건조할, 건조 과정에서 빨리 말리기 위해서 온도를 뭐 오십 도, 오십오 도 이상 올리면은 고추가 새카맣게 돼버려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고추가 탄다라고 보면 되는데, 그렇게 되면 고추 품종이 생산은 잘 됐는데 이 과-, 말리는 과정에, 건조 과정에서 고추가 좀 많이 상품 가치가 많이 떨어집니다. 따라서 저희들은 사십 도에서 사십이, 삼 도로 맞춰가지고 삼 일 정도를 골카요. 삼 일 정도를 골카가지고 삼 일 정도 골크면 어느 정도 이제 골아지는데, 그때는 에, 뭘로 하느냐 하면은 태양이 지금 요즘 하도 날씨가 뜨거우니까 태양열로 이 고추를 말려도 정말로 잘 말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희 고추는 뭐 순전히 백 퍼센트 태양, 태양초라고는 말, 말씀드리지 않겠는데, 그래도 나, 그나마, 어, 고추 농사 많이 짓는 분들은 빨리 말려 빨리 꺼내가지고 또 다음 고추를 넣어야 되니까 좀 무리하는 과정이 있긴 있는데, 지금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는 에, 무리할 필요도 없고, 요거만 말리면은, 어, 그, 오늘 우리 먹을 올해 자식들과 먹을 양은 충분히 되니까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아, 여기는 다시 이제 집 뒤에 있는 건조기로 왔습니다. 건조기에다 이제 하나하나 넣겠습니다. 이 건조기가 십오 단짜리인데, 에, 백 킬로그램 정도는 말릴 수가 있어요. 한, 한 번에. 한 번에 백 킬로그램 정도는 말릴 수가 있고, 어, 사십 도에서 한 삼 일을 골크면 돼요. 그러면 딱 좋아요.
이 건조기는 택시밀 골카 가지고 어, 태양으로 다 워낙 또 요즘 날씨가 뜨거우니까, 그리고 저희 제 뒷마당을 보면은 전부 다 자갈로 돼 있어 가지고 자갈이 뜨거워지니까 밑에서도 열 있지 위에서도 열 받지, 그러니까 잘 마르더라고요.
어제 저녁 여섯 시에 넣어가지고 한 열두 시간 정도, 열세 시간 정도 수분을 말렸습니다. 이제 이제 어, 온도를 높여가지고 어, 건조토록 하겠습니다. 온도계가 사십오 도를 맞춰놨습니다. 사십오 도 맞춰가지고 아마 삼 일 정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어느 정도 골아버리면은 이제 바깥에 태양초도 말릴 겁니다.
삼 일 동안 골큰 고추는 이런 식으로 태양초로 말립니다. 태양으로 말립니다. 따라서 색깔도 곱게 나오고 반은 태양초입니다. 백 퍼센트 태양초라고는 말할 수 없고, 어, 요것도, 요거는 차 위에서 말리는 거, 말리는 중입니다. 똑같이 삼 일 동안 굵어 가지고 지금 태양으로 말리고 있는 것입니다.